안녕하세요, 마엘입니다. 어, 이번 출전은 제가 소속돼 있는 동호회 모임을 나왔습니다. 어, 일 년을 시작하는 시조회를 합니다. 어, 그래서 그 시조회 모임에 참석을 했고요. 본류건수로는 아니고요, 가지건수로 해서 오늘 시조회를 하고 있는데, 대편성은 여섯 대 정도만 했습니다. 여기서 회원님들하고 재밌게 놀려고, 놀아보려고 하는데, 아, 낚시가 지금 좀 힘들어요. 바람 장난 아니에요. 태풍이에요, 태풍, 태풍. 이 태풍 속에서 캐스팅한다는 자체가 불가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풍속이 한 십에서 한 십이 정도 나오지 않을까. 어, 캐스팅이 아예 안 돼요. 어, 간단하게 대편성만 해놓고 좀 이따 바람이 좀 잦아들면은 그때 아, 낚싯대 세팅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시조회 때 그래도 붕어가 좀 나와줘야 좀 재미가 있는데, 오늘 시조회 좀 붕어가 얼마나 나올지 열심히 한번 해봐야죠 뭐. 내일 아침에 조과 알려드릴게요. 회원님들하고 재밌게 놀아보겠습니다. 바람 소리 들리시나요 이거? 와, 카메라가 흔들리거리네. 말하는 소리밖에 안 나옵니다. 여기는 본부석이고요. 본부석에 회원님들 좀 많이 참석을 하셨는데, 어, 날이 많이 춥네요. 어, 역광이
자, 저기 우리가 여기 저 분리수거 해놨거든요.
저희 모임에 있는 회장님의 축하 인사가 끝났습니다.
분리수거 다 해놨으니까 분리수거 잘 해주시고요. 요거 숙소 내일 아침에 오셔서 반납하셔야 돼요. 가져가는 거 아닙니다. 여덟 시에 개측하고 시조회 한 다음에 그, 한 다음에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근데 회장님의 닉이나 한자를 몰라.
어, 일단 일곱 시부터 개측을 할 예정이니까요. 네, 일곱 시 해갖고.
아, 오늘 똥바람 장난 아닙니다. 밥 먹고 있는데, 와, 식사할 수 있게끔 자리 마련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운영진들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똥바람에 어떻게 낚시하겠습니까? 그냥 놀아야죠. 밤이 깊어갈수록 회원님들하고 재밌게 좋은 시간 보내보겠습니다. 밤은 점점 깊어가는데, 아, 붕어낚시 힘들 것 같습니다. 이 똥바람에 도저히 캐스팅이 안 돼요. 그냥 회원님들하고 그냥 좋은 시간 보내는 게 추억도 남고 좋을 것 같습니다. 낚시는 내일 아침에 좀 바람이 자면은 새벽 시간대를 한번 노려보려고 하는데, 그때 붕어가 나와줄지는 솔직히 잘 필이 좀 안 꽂혀요, 솔직하게. 근데 물론 낚시는 해봐야겠죠. 그냥 오늘은 회원님들하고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운영진들 때문에 어, 모임을 원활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사십 명의 인원을 책임지는 운영진들입니다. 좀 있으면 야식인데 이 운영진들이 이렇게 고생을 해주니까 일반 회원들이 편하게 낚시를 하면서 음식 맛있게 먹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운영진 분들한테 감사의 오고를 치하합니다. 아, 정말 고생 많으십니다. 배려 아니면 진짜 이거 못합니다, 이거. 아, 운영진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아침이 되면서 바람이 좀 많이 잦아들었네요. 아, 이제 좀 조용하니 낚시를 좀 할만하실 것 같습니다. 어, 자고 일어나니까 목소리도 좀 많이 갔네요. 잔잔합니다, 지금은 수면이. 아침 낚시 한번 시도해 볼게요. 물가에서 커피는 마약입니다, 마약. 가지수로 분위기입니다. 지금 회원님들 보면 중간중간 자리에 없는데요. 다 한 잔씩 마시고 푹 자는 겁니다. 여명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해가 뜨고 있는데 붕어 잡아봐야죠. 오늘 제 자리인데 어, 어제 바람 때문에 여섯 대만 편성했습니다. 어, 긴 데는 아예 뭐 캐스팅도 안 되고요. 짧은 데 가지고만 또 편성을 했네요. 또 이 모임에 왔는데 또 포인트가 또 짧은데요, 짧은데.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이렇게 아담한 포기의 수로를. 아침이 되면서 뭐 여기저기 이제 고기 잡아내는 모습들이 좀 보이는데 씨알이 좀 불만족스럽습니다.
어, 대호만이 원래 이 시기에 참 빵 좋고 씨알 좋은 붕어들이 참 잘 나오는데 씨알이 좀 더, 좀 자네요. 너무 자라. 아, 또 한숨 나옵니다. 맨날 낚시 다니면서 그냥 한숨만 타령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시조회니까 열심히 낚시해 봐야죠. 혹시 알아요? 또 뽑기상이라도 하나 뽑을지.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 등은
잠깐만, 아, 미안하다. 나 그, 그, 갖고 와야지.
아, 아,
아, 긴장하고 있었는데.
아, 일 등 부를까봐 긴장했는데. 아, 아, 지금 맨 앞에 서 있는데 지금.
아, 지금 맨 앞에 서 있잖아. 아,
준비하고 있는데.
어, 일 등, 이 등 주셔 있는 거지?
자, 일 등은 삼십 점 삼.
아니야! 이건 주최 측의 농간이야! 안 돼!
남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가위바위보합니다.
가위바위보!
탈락! 빨리! 몰라, 누구야, 누구, 누구?
결승전, 결승전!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돌아, 뒤돌아,
부위마다 털한장이 됐습니다.
뒤돌아, 뒤돌아오세요. 자,
주먹 내면 무조건 가져간다. 주먹 내면 무조건 가져간다.
자, 하겠습니다.
야, 잠깐만. 내가 작년 앞에 때도 일 등이었는데.
네, 자, 하겠습니다. 준비! 안 내면 술래 가위바위보!
어떻게 알았어?
죄송한데요. 다시 한번 나와주세요. 주먹 가위 다시 한번 찍을게요. 잘렸네.
아, 기분 나빠.
잘렸어. 그대로 해주세요. 그대로. 죄송합니다. 잘렸어. 아, 이거 잘려버렸어. 자, 주먹.
가위바위보!
주먹 내셔야죠. 가위 내셔야죠. 가위. 가위 내셔요. 가위. 자, 그대로 해주세요. 가위 내주세요. 자, 주먹 내시고.
가위바위보!
올려주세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됐네요.
물을 관장하시는 용왕님께 고하옵니다. 지난 한 해 우리 회원들 모두 무탈하고 행복하게 지낼 수 있게 해주시고 대물 다수 주심에 감사드리며 올 한 해도 회원들 모두 굽어 살펴 주시옵시고 여기 회원들의 정성으로 음식과 술을 마련하였사오니 부족하나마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상향.
시조회에서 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이라는 거는 이 조우회 같은 데에서 한 해 무탈하게 낚시를 할 수 있게끔 제를 지내는 게 이 시조회인데, 오늘은 인천 대물낚시 제가 속해 있는 모임에서 시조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그 절하고 싶으신 분.
자, 시조회를 마무리 짓고 회원님들하고 식사 맛있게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좌회전하고.
빨리 식사하세요!
식사하십시오. 식사 없으면 못 드셔. 야, 이게 자랑이다. 숟갈 가져야지.
회원님들이 지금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시조회에서 제 다 지내고 나서 어, 이제 마무리로 이제 식사하고 이제 각자 이제 삼터로 이제 올라가는데, 인천 대물낚시라는 모임입니다. 어, 회원님들끼리 유대관계가 굉장히 돈독합니다. 뭐 시조회 제를 지내고 나서 마무리 짓고 아침 식사하고 이제 각자의 삼터로 이제 올라가는데 재밌게 즐겨봤습니다. 회원님들하고.
아, 운전하셔야죠.
모임 마무리하고 쓰레기 정리하고 떠나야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여기 뒷정리하는 거 낚시는 필수입니다. 제가 소속되어 있는 모임에 나와서 시조회를 즐겨봤습니다. 회원님들이 반갑게 맞이해주시고 또 좋은 자리에 앉아서 또 즐거운 시간도 보내봤고, 뭐 고기는 꽝입니다. 새벽 시간대 일어나서 대편성을 해봤는데 입질 몇 번 왔었는데 어, 제대로 쿠킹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회원님들하고 좋은 시간 물가에서 즐겨봤습니다. 인천 대물낚시 파이팅! 어느 하늘 아래 마엘이었습니다. 인천 대물낚시 시조회 마무리 짓습니다.
하나씩 들어오세요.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